주시겠어요? 저 정말 바보 같아서 미안합니다. 됐어, 됐어. 오, 안녕하세요. 너무 미안해요. 진짜 바보 같아가지고. Hi. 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까요? 네. 아무튼 지금 여기 LA 산타모니카의 브로드 스테이지라는 곳이고요. 지금 여기는 5월 11일 오후 7시 39분입니다. 5시부터 시작된 공연이 이제 마무리됐고요. 저는 공연 후에 리셉션에 참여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 잠깐 인사드리려고 라이브를 켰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도 LA 가고 싶다. 라라님. 뉴욕
공연에 오신 HB 그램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저기 카네기 홀까지 찾아주신 우리 팬분이 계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일본 팬입니다. 프랑켄슈타인 보러 오시겠다고요? 감사합니다. 저 이제 내일 서울 가거든요. 가서 이제 프랑켄슈타인에 아주 또 혼신의 힘을 다 해야 됩니다. 무사히 잘 마치신 거 축하드린다고 감사합니다. 네. 홍콩도 오세요 했는데 홍콩 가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내 공연 해주세요 했는데 국내 공연 당연히 하죠. 6월 28일인가요? 29일인가 서울 예술의전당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 아직 티켓 오픈은 하지 않았거든요. 곧 열릴 거니까 꼭 찾아주세요. 10대인데 배우님한테 사랑에 빠졌어요. 사랑해요. <laughs> 나이차 극복 가능하죠. 네. <laughs> 아, 저의 서울 콘서트는 6월 29일 토요일이라고 합니다. 저보다 팬분들이 더 잘 아시네요. 아, 일본 콘 못 가서 너무 속상하고 속상하고 서운했어요. 진짜 다시 한번 너무너무 죄송하고 지금 진짜 빨리 협의 중인 것 같아요. 원래 일본에 계신 분들이 되게 꼼꼼하고 섬세하신 스타일이시잖아요. 회사의 스타일이. 그래서 다시 정리하고 또 메이킹하고 하느냐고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정해지는 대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릴게요.
생일이라고 하신 분 너무 축하드리고, 시험 기간일 것 같지만 그래도 가볼게요. 아, 괜찮습니다. 예, 마음으로 응원해주세요. 기말고사 때려치고 배우님께 갈게요. 여러분, 저도 기말고사 기간입니다. 네. <laughs> 아, 예. 아, 오늘 진짜 이렇게 갑자기 켰는데도 서울은 지금 점심시간쯤이죠? 이렇게, 많은 분들 라이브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불쑥 라이브 또 켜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만 LA 공연장 리셉션 환영 파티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인사드릴게요. 저는 내일 서울에 바로 돌아갑니다. 건강하시고요. 서울에 계신 분들 우리 또 곧 만나도록 해요. 갑자기 켰는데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빨리 가서 미안해요. 지금 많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나온다, 나온다. <laughs>